또 벼가 파릇파릇하네요. 옥수수는 말라가고, 여기까지는 그래도 벼농사를 하는데 여기서 한 50km 정도만 더 올라가면 벼농사는 저물고, 산동성은 강수량이 적어서 밭농사가 강합니다. 이렇게 옥수수밭이라든가 채소밭이 참 많아요. 중국 고속철도 300km를 달리면서 중국의 시골 풍경을 감상하고 있어요. 오늘은 9월 28일 가을 오후 4시 반. 조금 날씨가 안 좋아서 어둑어둑하네요. 저 빨간 지붕 아래 단층으로 되어 있는 곳이 사람들이 사는, 저 멀리 보이는 조그만 농촌 도시가 아늑해 보이네요. 벌써 이제 이곳은 시속 300km 달리는데 이게 떨리네요. 이 제일 끝에 있거든요, 이 차량이. <laughs> 이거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. <laughs> 이렇게 떨죠? 이거 어떻게 떨어서. 야, 제일 끝에 있는 차량이어서 그런지 많이 떠는데 처음입니다. 저도 고속차를 타고 이렇게 떠는 건 처음이에요. 좀 한국 시골 풍경하고는 많이 그래도 다르죠? 생소하고. 저는 너무 자주 봐서 그런지 <laughs> 이런 시골 풍경이 정감이 가네요. 이제는. 여기는 약간 이제 읍도시 같은 곳, 마을이 좀 큰 편이네요. 지금까지 시속 300km로 달리면서 중국의 시골 풍경을 들여다봅니다.